박 대통령에게 공개적으로 묻겠습니다. 삼선으로 개헌해서 다시 한 번 더 대통령을 하려는 것은 아닙니까?
카리스마로 지지자들을 사로잡는 재선 의원 김운범, 그리고 조용히 그를 지켜보는 한 남자.
저분이 그분 맞죠? 우리 의원님은 막 두 번이나 당선시킨 그.
자네 혹시 그 소문 들어봤는가? 아, 저번 선거 때 저짝 공화당 최문식이한테 숨겨서 나가 있다고. 그 개소문이 바로 서씨 작품이었거든.
승부를 위해서라면 물불 가리지 않는 선거 전략가 서창대.
아마 내 얘기를 듣고 더러운 놈이라고 싫어하는 사람도 꽤나 있을 거야. 근데 우리가 사이좋게 여기 화투표나 돌리자고 모인 건 아니잖아요, 그죠? 나는 무슨 일이 있더라도 김은범을 이 싸움에서 이기게 할 겁니다.
세상을 바꿀 야망으로 가득 찬 정치가와 그를 이기게 만드는 것이 유일한 목표인 킹메이커가 치열한 선거 전쟁에 뛰어듭니다. 천구백육십, 칠십 년대 고 김대중 전 대통령과 선거판의 여우라 불렸던 선거참모 엄창록의 이야기를 모티브로 한 영화 킹메이커.
배경이 현재는 아니지만 현재에도 다 이렇게 연관이 돼 있고 또 지금도 통하는 말들이어서.
대통령 선거가 삼 개월도 채 남지 않은 지금 사십여 년의 세월을 뛰어넘어 시대를 관통하는 주제를 담아낼 예정인데요. 여기에 연기력을 검증받은 충무로 대표 배우들이 총출동해 뜨거운 선거판 못지않은 열연을 펼친다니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목포 경찰과 공무원
때는 천구백육십칠 년 전라남도 목포.
낙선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 이 김운범이가 무서우니까!
세력을 키워가고 있는 야당의 국회의원 후보 김운범은 청와대 눈엣가시죠.
김운범이 걔는 무엇보다 이 말이 너무 많아요.
우리는 오늘
지난번 임시국회에서 김운범이가 필리버스터인지 필라버스터인지 어? 장장 다섯 시간 하고 십구 분이다 이거야. 김운범이를 태평로에 두게 되면은 이거 이 아주 큰 골칫덩이가 될 겁니다.
나한테 위협이 된다.
아니, 아니, 아니요, 아까 그 뜻이 아니라.
오늘 대통령 주재하에 목포에서
위기감을 느낀 대통령은 친히 목포를 방문하고 물량 공세를 펼치며 여당 후보에게 힘을 싣는데요. 마냥 지켜보고 있을 순 없는 상황.
집에 칼을 든 강도가 들었다. 우리가 맨손으로 대항하는 게 올바른 행동이야?
그래서 꺼내든 비장의 박스?
이게 다 무엇이단가?
이거 총 백 벌 맞춰놨으니까 좀 똘똘한 양반들로 추려가지고 나눠주시면 돼요. 근데 그 양반들은 신민당이 아니라 공화당 운동원으로 활동할 겁니다.
이게 무슨 소리?
공화당 나리 분이시구마이. 근데 이 시간에 뭔 일이다요?
어제 우리 사람들한테서 받은 것들 있지요.
야, 우리 아저씨 난방사스랑 고무신이랑 받았는디.
그것을 이제 돌려줘야 쓰겠는데요. 착오가 있어갖고 물건이 잘못 가버렸어.
이른바 줬다 뺏기 전술.
애초에 안 주는 것보다 줬다 뺏으면 더 기분 나쁜 법이거든.
애초에 주지를 만든가! 내가 구걸했냐? 구걸했어! 그 공화당 누구들은 씨발 목포에서 유세만 해봐!
얄미움을 넘어서 분노를 유발하는 고도의 심리전. 게다가 그렇게 수거한 물건에 이름표만 싹 바꿔주면 꽉 먹고 알먹이.
신민당에서 나왔습니다.
하지만 과하게 먹으면 체하기 마련이죠.
신민당에서 김운범 씨를 뽑아달라고 뿌린 더러운 물건들을 잡아낸 것입니다. 겉으로는 깨끗한 척
이거 역으로 꼬투리 잡히게 생겼는데요.
든든한 대통령 백이 있는 김병찬 씨가 우리 신민당과 이 김운범이는 돈도 없고 힘도 없다고 했습니다. 근데 또 뭔 선물을 돌린답니다. 뭐 이게 앞뒤가 너무나 안 맞아요. 이게 무슨 소리야? 사죄하라고. 하지만 신민당 사람들이 물건 돌리는 것을 공화당 사람들이 잡았다고 하는 것은 도둑놈들이 순경을 잡았다는 소리 아니오?
타고난 재치와 임기응변으로 위기를 모면하는 운범.
천구백육십칠 년 목포 지역구 당선자는 신민당 김운범 의원입니다.
그렇게 각자의 자리에서 활약한 덕에 운범은 국회 입성에 성공하는데요. 축배를 들 새도 없이 누군가 창대를 찾아옵니다.
야, 나 완전히 네 팬 됐어, 팬. 아주 잡아쳐놓고 싶을 정도로 수법이 지저분한 게 좋더라, 야.
누구처럼 관건 선거나 개표 조작을 하면서 법을 어기지는 않았죠. 아, 나만큼 똑똑하면 그거 불법입니까?
청와대에서 내려온 대통령의 참모들, 거절하기 힘든 제안을 하는데요.
명패에다가 이름 석자 딱 받고 햇빛 잘 드는 자리에서 일하시지.
생각할 시간을 좀 주십시오.
얼마나? 일주일?
삼 초면 됩니다. 거절하겠습니다. 내가 주인을 좀 가려서 미는 편이라.
거액의 돈과 지위를 단박에 포기하는 창대.
하긴 충성심은 뭘로도 살 수가 없죠.
그리고 예상치 못한 방문객을 맞이한 이는 또 있으니.
김영호, 기, 김영호 의원님 맞죠? 뭐야, 멋있다. 이, 이한상 의원님 아니에요?
당내 유력 인사들이 운범을 찾아온 건데요.
우리 젊은 사십 대 사람들끼리 나와가 고마 셰리한 마 바꿔 보입시다. 내는 이번 대통령 후보 경선에 나갈 생각이요.
김충구가 나선다면은 나도 나갈 겁니다.
김영, 우리 민주주의 안 할 겁니까?
차기 대통령 경선에 나가자는 제안.
우리 신민당은 이제 하루속히 젊고 패기에 찬
이미 지구당 위원장들의 칠 할 정도는 김영호나 이한상 쪽에 갈 것으로 보입니다. 얼추 계산해봐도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당내 소수파인 운범은 다른 후보들의 들러리만 서게 될 판인데요.
중앙에서 밀려나 소외된 지방 대의원들을 찾아가서 밑바닥 표를 훑는 겁니다.
그 모습을 지켜만 볼 창대가 아니니.
기호 이 번, 기호 이 번.
고생 많으십니다. 저는 신민당 김운범 후보.
우린 지구당 위원장보다 대의원 한 분 한 분이 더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김문범 후보를 여기 장이네.
전국 팔도를 발로 뛰어 흩어져 있던 티끌 같은 표를 모은 결과 운범의 지지율은 서서히 오르기 시작하고
김운범 후보가 신민당의 대통령 후보로 지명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목포의 국회의원 운범은 한나라의 차기 대통령 후보 자리에까지 오르게 됩니다. 천구백육십, 칠십 년대 치열했던 선거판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영화 킹메이커. 세련된 스타일의 누아르를 선보였던 불한당의 제작진이 탄생시킨 정치 시대극인데요.
변성현 감독 스타일로 찍으면 몇십 년 전 이야기이긴 하지만 그걸 스타일리시하게 뽑아내면은 좀 더 다른 맛의 다른 느낌의 이야기가 나오지 않겠나.
디테일한 조명과 그림자 활용으로 미장센을 더하는 건 물론 인물들의 미묘한 내면까지 표현해냈습니다.
옳은 목적을 위해서 옳지 않은 수단은 과연 정당한가에 대한 질문을 좀 던지고 싶었고요.
그리스 살던 아리스토텔레스라는 아저씨가 이런 말 했어요. 정의가 바로 사회의 질서다.
플라톤은 정당한 목적이랑 수단을 가릴 필요가 없다라고 했었죠. 플라톤이 아리스토텔레스의 스승입니다.
격동의 시대, 서로 다른 신념으로 대립하는 두 남자의 모습은 현재 우리가 마주보고 풀어야 할 중요한 문제들을 떠오르게 하죠.
유도하는
한편 진짜 전쟁은 지금부터!
김일성이 춤을 추고 김일성이가 북을 치면 김운범이 장단을 맞춥니다.
저 썩을 놈의 들이 우리 예비군 폐지 공약을 가지고 안보 논쟁으로 변질시키고 있는데 저런 가짜는 공격을 받았다고 해서 우리가 만든 공약들을 하나 둘씩 날려먹으면 그것이 뭔 놈의 혁신이요?
형님, 빨갱이라는 말만 들어도 자다가 벌떡 일어나는 것이 우리 민족입니다.
쏟아지는 맹공에 비장의 카드를 꺼내드는 창대.
다들 작년에 김영호 총무가 집 앞에서 당했던 초산 테러를 기억하실 겁니다. 아시다시피 배후는 중앙정보부였습니다.
나를 죽이려는 이 정부의 음모에 나는 절대로 기죽지 않을 것입니다.
이때 김영호 총무의 지지율이 얼마나 올랐는지 다들 아실 겁니다. 우리도 이런 뉴스가 필요합니다.
지금 우리 보고 쇼를 하자는 거예요?
정치인이 쇼를 못하는 것도 무능입니다. 화재 전환 효과.
의원님, 쇼를 하고 싶으시면 서커스 극단에 들어가시지 왜 여기 앉아 계십니까?
서로 다른 신념을 가진 두 사람의 간극은 목표에 가까워질수록 점점 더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운범이 자택을 비운 어느 날 밤.
어젯밤 신민당 김운범 대통령 후보가 미국 방문을 하고 있는 가운데 동교동 자택에 정체불명의 폭발물이 터졌습니다.
작은 쇼가 필요했던 시점에 타이밍 좋게 발생한 폭탄 테러.
누가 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누가 한 것처럼 보이느냐가 중요하다니까요.
범인을 알고 있는 것처럼 들립니다.
이 사건으로 두 사람의 관계는 걷잡을 수 없이 뒤틀립니다.
국민이 주인이 되어 국민의 시대를 만들 때입니다.
빛나는 시대의 왕이 되려는 자와 어둠 속에서 왕을 만들려는 자.
이기셔야 그 대의를 이룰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빛과 그림자처럼 나란히 할 수 없는 두 사람, 함께 왕좌에 오를 수 있을까요?